다정한 남곽장 다락방티비입니다. 오늘도 저의 다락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과 이래저래 연애하고 결혼도 하고 남들보다 잘나지도 부족하지도 않을 정도의 딱 적당함, 그게 바로 이 사람과 저입니다. 결혼을 어렸을 때부터 빨리 하고 싶었던 저, 뭔가 안정감을 느끼고 싶었고 그 안정감 속에서 제가 편안함을 느끼고 싶었습니다. 남편과 제 앞날에 딱히 문제라는 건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도 못한 절망적인 문제가 생기고 말았어요. 남편이랑 워낙에 아이를 많이 좋아하는 편이라서 아이를 빨리 갖고 싶다는 마음이 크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이를 준비하기 시작했는데 이상하게 임신이 정말 안 되는 거예요. 자연임신 이렇게 어려운 일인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조금만 더 노력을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남편과 열심히 아이 만들기에 노력을 했어요. 식단 역시 건강식으로 많이 변경을 했고 운동도 꾸준히 해주면서 건강하게 체력도 키우고 몸속도 건강할 수 있도록 노력을 아주 아주 많이 해줬습니다. 그런데도 생기지 않는 아이. 아무래도 이상하다 생각을 했고 산부인과를 방문하게 됐죠. 거기서 들은 충격적인 말. 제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라는 겁니다. 불임이라는 거죠. 어떻게 방법은 없을지, 정말 이대로 아이를 포기해야 하는 건지, 이대로 끝인 건지. 눈물도 안 나고 정말 너무 놀라서 멍했습니다. 그렇게 이 모든 게 꿈은 아닌지 받아들이려 해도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들 때문에 속상하면서도 난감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남편에게 말을 해야 하는데 아이를 저렇게까지 바라는 남편에게 차마 불임이라고 말을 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숨기려고 한 것이 아닌 저에게도 제가 불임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정도의 시간이 필요했답니다. 제가 불임이라는 사실을 알고 정확히 삼 일 뒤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을 앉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여보, 나 산부인과 갔었잖아. 그리고 당신한테 말할 게 있는데 나 역시도 스스로가 받아들여지지가 않아서 조금 시간이 걸렸어. 미안해. 뭔데? 무슨 일인데? 어디 안 좋대? 왜 그래? 말해봐. 그러니까 여보, 내가 아이를 가질 수 없다고 하더라. 불임이래. 어? 하, 아니야, 괜찮아 여보. 나는 진짜 괜찮아. 내가 여보 좋아서 결혼한 거지. 있지도 않은 아이 때문에 그렇게 마음 아파할 필요 없어. 걱정 마. 난 당신만 있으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 어? 고개 들고 왜 그렇게 죄인처럼 그러고 있어 당신. 당신 애기 정말 바랬잖아. 원하고 바랬잖아. 그걸 아는데 어떻게 내가 아무렇지 않겠어 여보. 나 진짜 왜일까? 왜 하필 나일까? 내가 몸 관리를 평소에도 정말 열심히 했던 사람인데 왜 나일까?
괜찮아. 당신 잘못 아니야. 걱정 마. 아이 없어도 당신이랑 나랑 둘이 행복할 수 있어. 지금처럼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으니까 걱정 마, 여보. 우리 둘이 더 아끼고 더 보듬고 그렇게 둘이 늙어가자. 그것도 좋은 방법이야. 고마워, 여보. 많이 놀라고 충격일 텐데 이렇게 든든하게 말해줘서 너무 고마워, 여보. 생각보다 남편은 저를 위로해주기 바쁘더라고요. 그런 남편에게 더 미안하고 더 고마웠네요. 어쩌면 그렇게 제 생각부터 해주는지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시댁이었습니다. 친정에 말을 했을 땐 속상해 하셨지만 가망이 없는데 붙잡고 생각하지 말라고 해주셨어요. 아무래도 저희 부모님이시니까 그렇게 말씀도 하실 수 있었겠죠. 부모님이 괜찮다고 괜찮다고 해주시니까 저 역시도 힘이 나더라고요. 시댁에서는 어떤 반응을 보일지 대충 예상이 됐기 때문에 선뜻 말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시 가족들 성격상 아이를 가질 수 없다는 건 며느리인 제 몫을 하나도 해내지 못한다고 생각할 게 뻔한 사람들. 그러니 결국 전 쓸모가 없다고 생각할 게 정말 너무너무 뻔했습니다. 어떠한 말을 나에게 할까 죄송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했지만 그래도 사실을 전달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남편은 그냥 굳이 말하지 말자고 했지만 계속해서 숨기면 언젠가 손주를 보실 거라는 기대, 희망으로 사시고 기다리실 텐데 그건 제가 너무 죄송해서 못하겠더라고요. 그렇게 마음을 다잡고 남편과 시댁을 찾아갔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저희 왔어요. 잘 지내셨어요? 아우, 그러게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 엄마가 오늘 니들 온다고 갈비찜부터 세아가 좋아하는 부대찌개도 해놨다. 잡채도 하고. 오랜만에 솜씨 좀 부려봤어. 얼른 손 씻고 들어와. 네, 뭘 이렇게까지 차리셨어요. 오랜만에 왔으니까 든든하게 먹으라고 이것저것 신경 썼지. 다 담아뒀으니까 갈 때 챙겨가고 얼른 먹자. 그렇게 어머님, 아버님, 저 남편 이렇게 즐겁게 밥을 먹은 후 둘러앉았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저희가 드릴 말씀 있어서 사실 오늘 오게 된 건데 저렇게 음식을 너무 많이 해주셔서 또 제가 마음이 불편하고 아파요, 지금. 응? 세아가 왜? 무슨 일 있니? 현우가 안 도와주고 말썽 부리니? 편하게 말해라, 아가. 그, 저희가 아이를 가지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아이가 생기질 않아서 왜 그럴까 생각을 정말 많이 해봤어요. 그러다 산부인과를 가게 되었는데 제가 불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이를 가질 수 없다고. 그래서 그 말씀 드려야 할 것 같아서 왔습니다. 엄마, 아빠, 이 사람 다그치거나 뭐라고 하지 마. 절대로. 내가 괜찮아. 내가 괜찮으니까 뭐라고 절대 하지 마.
하, 이게 무슨 소리냐? 아이를 가질 수 없다니 그게 대체 무슨 소리냐? 말이 되는 거냐? 죄송해요. 두 분께 제일 죄송해요. 정말 뭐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죄송해요. 그렇게 말을 하고 하염없이 울었는데 시어머님은 난리가 나셨죠. 말도 안 돼. 당장 갈라서. 미안하지만 세아가 내가 널 이뻐하고 좋아하는 건 별개의 문제다. 아이를 낳을 수 없는데 그럼 대가 끊기는 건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다. 미안하지만 너네 둘이 좋게 어서 마무리를 해라. 난 그런 상태에 너희를 받아줄 수 없으니 제발 좋게 갈라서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남편과 집에 왔고 하염없이 하루 종일 울기만 하고 그렇게 하루를 보내버렸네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조금 흐르고 조금은 저 역시도 이 상황이 받아들여졌고 그래도 남편이 제 옆을 든든히 지켜주고 있다는 마음에 안도감이 조금 있었습니다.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났어요. 시댁에선 절 쳐다도 안 본 세월이 벌써 일 년이고 제 옆에서 든든히 지켜주던 남편 역시도 조금씩 변하고 있는 기분이 드는 일 년. 어느 날 시어머님이 다짜고짜 갑작스레 저희 집으로 연락도 없이 찾아오셨더라고요. 할 말이 있어서 왔다. 앉아라. 네, 어머님 잘 지내셨어요? 이 정도 버텼으면 너도 정말 오래 버텼다. 박수 쳐주고 싶구나. 그런데 일 년을 내가 무슨 생각으로 널 내버려두는 줄 아니? 너 스스로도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닌데 같은 여자로서 네가 얼마나 속상하고 무너졌을까 싶어서 그냥 냅뒀어. 그 일 년 동안 솔직해져보자. 너 스스로도 많이 내려두지 않았니? 일 년의 시간을 줬으면 너도 이제 우리 아들 좀 낳아줘라. 앞길 창창한 애를. 정말 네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겠니? 너무 이기적인 거야. 지금 네 행동들은 말이야. 제발 이제 놔줘라. 어머니, 저희는 사랑해요. 저희 결혼생활 잘 유지하고 있고 제발 그러지 말아주세요. 저도 너무 속상하고 아픕니다. 사랑? 좋게 마무리하고 싶어서 굳이 말하지 않으려 했다만 미안하다만 다른 여자가 임신했다. 네? 그게 무슨 소리세요? 누가요? 너 말고 새로운 며느리 드릴 거고 그 며느리가 지금 임신을 했다고. 그러니 하루라도 빨리 정리를 해줘라. 오늘부로 네 남편은 이 집에 오지 않을 거다. 너랑 둘이 얘기하고 정리한다고 하는 거 내가 말렸다. 새아가에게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말이야. 오만 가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뭐지? 정말 나한테 이래도 되나? 아니 갑자기 다른 여자가 임신한 건 뭐고 결혼을 한다고? 어제까지만 해도 사랑한다고 했던 내 남편이? 별 생각을 다 했지만 일단 깊은 생각이 필요했기에 별다른 말을 하지 않고 시어머님을 돌려보냈고 순순히 물러날 거라고 생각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말씀대로 정말 집에 오지 않았던 남편. 이대로 제가 당하는 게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저 때문에 아이 없이 살아가야 할 남편이 미안해서 몇 번이고 곁을 떠나려고 했던 저를 끝끝내 붙잡아둔 게 바로 남편인데 그런 사람이 내 뒤통수를 이렇게 치다니.
절망, 원망이 분노로 바뀌더라고요. 건너 건너 통해서 결혼식 날과 장소, 시간까지 알게 되었죠. 어떻게 복수를 할까? 그런데 상식적으로 신부 측 부모님이 미치지 않고서야 현 부인과 결혼 생활 중인데 결혼식을 올리게 허락할까 싶었죠. 아무래도 정리를 했다고 거짓말을 하고 식을 올릴 것 같아서 제 존재를 드러내기로 했습니다. 둘이 입장하는 것까지 몰래 지켜보고 있다가 둘 사이로 유유히 걸었죠. 다들 말리고 누구시냐고 하는데 주례석에 가서 마이크 들고 말했습니다. 전 이 남자 부인입니다. 그런데 이 주일 전 제 남편이 다른 여자와 결혼을 한다고 하더군요. 이게 여러분 말이 됩니까? 그렇게 한참 난리를 치고 신부 측 어머님은 쓰러지셨고 그야말로 친한 지인들, 가족들 모두 모인 그 자리에서 아주 쑥대밭을 만들고 유유히 사라졌네요. 지금은 같이 살던 집 처분하고 정리 중에 있고 친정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시댁 남편 모두 아주 난리를 쳤지만 다 차단하고 연락처도 바꾸고 말이죠. 보니까 그 여자는 부모님의 결사반대로 혼자 애를 낳고 키우게 됐더라고요. 아주 쌤통이죠 뭐. 그리고 남편이랑 시댁은 온 지인들 사이에서 망신을 제대로 당해서 사람 구실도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주 통쾌하고 기분이 너무 좋았답니다. 전 어차피 아이도 못 낳는 여자고 그냥 이렇게 살아간다고 해서 아쉬울 게 없습니다. 그냥 그들에게 복수하고 싶었는데 모두에게 아픔을 준 것 같아 위로가 되네요. 이런 제가 너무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느낀 배신감은 하늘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으니까요. 여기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